이곳은 지금 네. 어, 이중지에 라는 아. 야시장. 이거, 이거 이거 음. 맛있어 보인다. 치즈 감자. 치즈 감자 한번 먹어볼까요? 치즈 감자. 어, 치즈 감자 먹어보자. 자, 미야, 미야, 여기 보니까 하와이안. 어. 감자가 베이스가 된 것에 어. 그 위에 이제 어떤 토핑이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럼 나는 아, 그래? 믹스. 믹스, 오케이. 어, 오케이. 믹스, 믹스. 듬뿍 주신다. 와, 어, 저게 치즈인가요? 대박이다, 저거. 어. 아아 믹스. 이거 실제로 보니까 지금 비주얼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 어, 한입배어 물었어. 음. 어때? 어, 특이한데? 특이해? 진짜 여러 가지가 다 합쳐져 있는. 음... 서양이랑 음. 이 중국 음식이 약간 훌륭한 감같이라고 해야 되 아, 그래? 아 <laughs> 보 니까 목이 좀메끼죠 안에 목말라 여 기서 이제 또 야시장 에, 또유 명한 건데, 녹두 음료 야아 응, 응. 대만 에 서는 녹두 로도 음료 를만 들어 먹는거지 죠. <목소리> 익숙한 맛이에요, 여러분. 네? 나도 한입 먹어보자. 여름에 팥빙수 있잖아요. 팥빙수를 약간 쉐이크로 해서 먹는 맛이에요. 그렇지팥빙수 우리나라 어르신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저도 어, 거진 그리고 이게 가게 달지가 않아요. 어. 괜찮은데? 약간 미숫가루 넣어서 이렇게 얼음 동동 띄워가지고 이렇게 마시잖아. 약간 그런 느낌인 약간 것 같아. 그 느낌인 것 어. 거. 아, 맛있다. 맛있네. 어. you